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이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모든 왕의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아멘. 중국의 무협지나 무협 영화를 보면 대개 주제가 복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스승이 누구에게 죽으면 제자가 몇 년간 철치부심 무술을 익혀서 그 다음에 스승의 복수를 합니다. 또 부모가 죽고 아들이 홀로 고아로 남아있으면 무술의 고수를 우연히 만나게 되고 몇 년간 열심히 무술을 닦아서 고수가 되죠. 그때 흔히 스승이 하는 말이 이젠 하산하여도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하산한다는 것은 산에서 내려간다는 거죠. 무술이 경지에 이르렀으니 이제 산에서 내려가서 복수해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복수는 인류 역사의 가장 큰 고질병이죠. 이것은 개인의 복수도 있고 국가 민족 간의 복수전 전쟁도 있고 우리 조선시대도 보면은 수많은 당쟁, 사화들이 있는데 이것도 다 그룹 그룹 간의 복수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정치도 보면 이런 일들이 여전하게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29절 말씀은 압살롬의 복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23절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죠. 23절 다시 읽습니다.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 깎는 일이 있음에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압살롬이 자기 여동생 다말이 이복형 암논에게 성폭력 당한 것을 복수하기 위해서 2년 동안 조용하게 내색하지 않고 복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압살롬이 참 무서운 사람이죠. 겉으로 티를 하나도 안 내고 속으로 치밀하게 2년 동안 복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양털 깎는 날이 되었을 때 이제 복수를 하게 되죠. 양털 깎는 날이라는 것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풍년 들어서 가을거지하고 돼지 잡고 국수 만들고 떡 만들고 술 만들고 잔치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압살롬이 겉으로 좋은 날, 잔칫날을 만들고 날을 잡아서 아버지 다윗과 모든 신하를 초청합니다. 그때 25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무슨 생각인지 나는 왕이기에 바쁘다, 공부가 바쁘다, 나는 못 간다라고 거절을 하게 되죠. 그 대신 복을 빌어줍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아버지가 가지 못한다고 하니까 이복형 암논을 꼭 우리와 함께 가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죠. 우리 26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26절 27절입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아버지 다윗에게 좀 와서 잔치자리 오셔서 음식 먹고 축하해 주세요 라고 말하자 아버지 왕이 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26절 보시면 압살롬이 그러면은 큰형 암논을 우리와 함께 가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죠. 근데 조금 본색이 나오죠. 아마 이때 아버지 다윗도 뭔가 낌새를 차린 것 같아요. 이 압살롬이 굳이 제일 첫 아들 암논을 가자고 하는 것은 뭔가 옛날 섭섭한 것이 아직 남아있구나라는 것을 아버지가 눈치를 좀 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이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그가 암논이 너와 함께 갈 일이 뭐가 있느냐, 굳이 안 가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지만 압살롬이 계속 간청을 하니까 왕이 어떻게 합니까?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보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버지가 약간 눈치를 채고 어떻게 해요? 암논 혼자 가면은 무슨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모든 왕자를 다 보내죠. 그래서 아들이 이 압살롬이 아무리 암논을 어떻게 하려고 해도 모든 왕자가 다 가니까 어떻게 못하겠지, 뭐 그런 생각이 있어서 조금 암논 혼자 보내지 않고 모든 아들을, 왕자를 다 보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2년 동안 복수심을 길러왔던 압살롬은 다른 형제들이 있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서 결국은 암논을 죽이게 되죠. 28절 말씀 보시면은 이미 2년 동안 압살롬이 치밀하게 복수전을 준비하고 종들에게 무술을 훈련시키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만듭니다. 28절 읽어보십니다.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이미 치밀하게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려고 시나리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잔치를 벌이고 음식을 먹고 고기를 먹고 술을 내오고 술에 취해서 암논이 좀 힘이 없을 때, 무장 해제되었을 때, 그때 자기 부하들을 숨겨두었다가 죽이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역사에서 아주 많이 있죠. 여러 가지 나라 이런저런 일 보면 이런 비슷한 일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암논이 죽자 다른 왕자들이 놀라서 혼비백산해서 노새를 타고 다 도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안타깝게도 두 가지가 좀 문제가 되죠. 하나는 암논이 압살롬에게, 다말에게 참 그때 미안했다, 정말 내가 실수했다라는 사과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대충 이렇게 뭉개고 그냥 이렇게 좀 시간만 지나간 것이죠. 이렇게 복수가 불타게 되고요. 두 번째는 아버지 다윗이 아버지로서 왕으로서 엄하게 암논의 잘못을 책망하거나 벌을 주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도 목 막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법이나 왕이 이런 일을 시시비비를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이제 자기가 직접 사적인 복수를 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뭐 옛날도 많고 뭐 지금도 이런 일들이 여기저기에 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까닭 없이 손해를 당하거나 혹은 욕을 먹거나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종종 있어요. 이때 우리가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 마음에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막 속에서 치밀어 오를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건 아주 중요한 우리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예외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고 또 사도 바울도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로마서 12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참 어려운 말씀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선, 악간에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니까 사적인 감정으로 원수 갚지 말고 공의로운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선, 악간에 심판하시고 판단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혹시 우리가 누군가에게 원수 갚고 싶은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대개 복수심 하면 감정의 문제예요. 감정의 문제인데 내가 내 손으로 처리하면은 당장 속은 시원하겠지만 그러나 악순환이 일어나고 또 일 끝나면 우린 또 죄책감에 시달릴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기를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선 악간에 판단하시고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사람들에게 섭섭한 것, 미운 것 이런 것이 뭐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때 그런 것들을 오늘 로마서 12장에 있는 말씀처럼 원수를 직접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들이 오히려 힘들 때 먹여주고 물 마시게 해줘라. 그러면 하나님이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실 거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